정부는 충주 국가정원 조성 공약을 조속히 이행하라. 그동안 충주는 공군 비행장 및 충주댐으로 인한 불편함과 고통의 삶에서 사십여 년 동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국가가 설치한 시설물로 인하여 각종 소음은 물론 재산권 권리 행사에 여러 가지로 제약을 받고 있는 것이다. 국가는 전국 어느 곳에 살든 모든 국민들의 안위에 대하여 우선순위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며 국가시설물로 인한 불편함과 심각한 고통이 있다면 그에 상응하는 어떠한 것이든 충분한 보상을 해야 할 도리와 책무가 있는 것이다. 충주시는 충주댐으로 인하여 환경권, 재산권이 침해되면서까지 수도권 이천만 인구의 생활용수, 공급, 공업용수 등을 공급하며 국가 발전에 희생해왔으나 정작 충주 발전에는 불균형만 심화되었을 뿐 시민 불편과 고통만 지속되고 있다. 이십이만 충주 시민은 물론 충주에서 살아갈 미래 세대들도 충주 공군 비행장과 충주댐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이 모든 것을 감내하고 살아가야 될 것이다. 충주 국가정원 조성 사업은 지난 대통령 선거 당시 양당 대통령 후보 공약이기도 하다. 정부는 이십이만 충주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며 좌시하지 말고 공약을 분명히 이행해야 한다. 이에 이십이만 충주 시민과 충주시민단체 연대회는 정부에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충주 국가정원 조성 사업에 정부는 물론 여야 정치권이 적극 나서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국가정책시설로 인한 반세기 동안의 불이익에 대하여 국가는 충분히 보상하라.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국가는 충분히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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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충주시민단체 연대. 예, 감사합니다.